안녕하세요. 고통받는 메피스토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4 시즌 적용 패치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7월 19일 새벽 2시 패치 노트가 두 개가 떴는데요. 다양한 변화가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먼저 고유 아이템 6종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직업별 고유 아이템 1개씩 추가가 되었습니다. 우버 고유 아이템은 샤코급 아이템으로 정예 처치 시 10초에서 20초간 무작위 재단 효과를 획득하며 30초에 한 번씩 발동되는 고유 지팡이입니다. 야만용사의 경우 푸른 서슬 고유 도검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핵심 기술이 최대 20% 확률로 적들을 3초 동안 빙결시키고 냉기 피해를 줍니다. 해당 냉기 피해는 아이템 위력에 따라 고정 피해며 위력 820 기준 3300에서 6500 정도 데미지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드루이드의 경우 살점분리자 한손 철퇴가 추가되었습니다. 쇠약의 포효와 피해 울부짖음이 주위에 중독된 적에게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해당 피해도 야만용사와 마찬가지로 위력 820 기준 고정된 피해이며 1000에서 5000 정도 데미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신수의 빛 위상과 쇠약의 포효를 같이 쓰면 독댐을 한 번에 터뜨릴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강령술사입니다. 뚜껑이 없는 벽이라는 방패가 추가되었고 활성화된 뼈폭풍이 있는 동안 뼈폭풍 밖에 있는 적을 때리며 확률적으로 해당 위치에 추가 뼈폭풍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도적의 경우 활 고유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꿰뚫는 화살이 확률적으로 벽과 사물에 튕겨 나오며 적을 뒤에서 공격하면 3초간 취약해집니다. 마법사의 경우 완드가 추가되었습니다. 텔레포트 인챈트 효과를 무료로 얻을 수 있으며 텔레포트 인챈트 효과로 회피하게 되면 임의의 위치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신규 전설 위상입니다. 공통 위상으로는 근접적이 5명 이상일 때 주변 적을 기절시키고 20초에 한번 발동하는 대담 위상이 추가되었고 느려지거나 냉각된 적에게 멀어지면 이속이 증가하는 크레이븐 위상이 추가되었습니다. 용맹과 비겁자로 되어 있네요. 야만용사의 경우 돌진이 4명의 선조를 부른다고 합니다. 선조들은 돌진하여 원래 피해의 50에서 100%의 피해를 줍니다. 드루이드 지하의 위상 맹독덩굴 사용 시 자신의 주위의 원모양으로 산사태를 시전합니다. 대지기술이 중독된 적에게 주는 피해가 20%까지 증가하며 영혼은총 무리 지도자와 함께 사용하고 산사태 위상과 같이 사용하면 꽤나 좋은 효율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쩌면 디아블로2의 노바소서와 마찬가지로 주변 원형 360도 반경의 적들을 빠르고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예상 한번 해봅니다. 강령술사는 피투성이 위상이 추가되었고 피창이 피의 구슬을 소모하여 피의 창을 소환한다고 합니다.
도적의 경우 전염 지점이라는 꿰뚫기를 3번 시전할 때마다 100에서 150만큼 독주입된 기술로 발동된다고 합니다. 원소술사의 경우 마나를 100에서 200까지 소모하면 다음 화염벽이 자원 소모 없이 시전되고 날아오는 투사체를 파괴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각 직업별 한 개씩 공통위상 한 개 하여 총 6개 전설 위상이 추가되었습니다. 드루이드는 매우 좋아 보이고 타 직업들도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게임 플레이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야만용사, 직업 퀘스트에서 처치해야 할 적의 수가 표기되지 않던 문제가 해결되었고, 전장의 함성을 외쳐 소용돌이를 빠르게 시전하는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찍기, 해골 격파자, 빈혈 위상의 중첩 시 플레이어가 지나치게 큰 피해를 주던 문제도 수정되었습니다. 선조의 메아리 끝딜이 버그딜이 수정되었다고 하네요. 드루이드는 전체적으로 해당 부분에서는 버프와 버그가 고쳐졌습니다. 먼저 대지 및 파쇄 기술이 두 가지 제압 버프 효과를 동시에 소모하던 문제가 수정되었고, 과무르꾼 위상에 의한 피해 울부짖음 보너스 효과가 늑대 동료에게 두 번 적용되고 까마귀에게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부분을 수정하였다고 하네요. 흥분 지속 효과 중첩이 포인트 추가 후 올바르게 업데이트되지 않던 문제를 수정하였고, 곰갑옷으로 인한 자동 변신의 경우 곰의 힘 핵심 지속 효과가 적용되지 않던 점이 수정되었다고 하네요. 강화된 처부수기 버프가 마을에서 자동으로 해지되지 않던 문제를 수정하였고, 회오리 바람이 적을 추적 후 피해를 주지 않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는 까마귀 지속 피해, 광견병 피해, 폭풍 발톱의 칼날 발톱 데미지 너프가 있었습니다. 칼발의 경우 이게 너프가 아닌 중첩 버그가 너프가 되어야 하는데 칼발 자체가 너프된 것 같습니다. 강령술사의 경우 gamble 상인에서 단검을 얻지 못하는 문제가 수정되었고, 뭔가 강령은 불쌍하네요. 그동안 gamble도 제대로 못했다는 건가요? 하수인 생명력 보너스가 마을에서 비활성화되던 문제가 해결되었고, 정예적을 생성하는 오한 바람으로 뼈창을 시전할 때 뼈창이 남기는 메아리 개수가 증가되던 문제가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끝나고 PP 단계를 취소하면 즉시 재시전되던 문제도 해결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도적입니다. 대상을 죽으면 그림자 걸음이 으스스한 기만의 위상을 발동하지 않던 문제를 수정하였고, 플레이어 전투 시 고급 꿰뚫기 사격이 다른 플레이어를 쓰러뜨리지 않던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불어오른 시체 마귀, 적을 핵칼로 처치했을 때 칼날이 되돌아오지 않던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컨트롤러 이용 시 질주 최대 사용 거리로 이동하지 못하는 현상을 수정하였습니다. 소름돋는 전리품 정복자 노드가 보너스 저항을 잘못 부여하던 문제가 수정되었고, 연발 사격에서 추가 화살이 시각 효과가 불규칙하던 문제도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향상된 탄막을 사용하면 각성한 문양석이 생성되지 않던 문제도 수정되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원소술사입니다. 화염탄 마법부여 효과가 연소 핵심 지속 효과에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되었고, 원소 조절로 생성한 지속효과 중첩이 의도치 않게 부분적으로 초기화되던 문제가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냉대를 시전하면 얼음 파편 마법부여 효과가 발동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고, 비틀거리는 우두머리에게 제어의 위상 피해 보너스가 3번 적용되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양손무기나 목걸이의 중력의 위상이 약하게 나타나던 문제가 수정되었고, 연쇄번개 마법부여 효과가 시각적인 추적 보너스를 표시하지 않던 문제와 갑자기 사라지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소각 스킬 시전 시 마나 소모가 정상적으로 돌아왔다고 하네요. 여기까지는 각 클래스별 게임 플레이의 버그나 오류 정도를 수정하는 듯 하였고, 버그나 오류가 수정됨에 따라 어느 정도 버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보시죠. 바로 밸런스 업데이트가 별도로 존재하였고, 각 밸런스 클래스별 밸런스 업데이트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기 심장이 출시되면서 어느 정도 전체적인 너프라기보다는 하향 평준화가 이뤄질 거라 예상은 했지만 막상 이렇게 성적표가 아닌 성적표를 받아보니 조금 처참하긴 하네요. 자, 그럼 직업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직업별로는 스킬 데미지, 지속시간 등 어느 정도 버프인 부분도 있습니다만 공통 밸런스 부분에서 너프가 확 들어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만용사입니다. 난폭한 이중타격의 취약시간이 2초로 증가하였고, 맹렬한 지갑 변동의 중첩당 추가 피해가 5%로 증가하였습니다. 강력한 돌진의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효과가 3명으로 제한되고 최대 9초까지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합니다. 전술적 발구르기 분노 획득량이 40으로 증가하고 강화된 결정타의 우두머리 추가 피해가 150%로 증가하였습니다. 강화된 강철 소나기의 취약 지속시간이 3초로 증가하였고 강화된 파열 피해가 45%로 증가하였습니다. 전사의 파열 공격 속도 보너스가 30%로 증가하였고 지속시간이 5초로 증가하였습니다. 투사의 파열 회복력이 최대 생명력이 18%까지 증가하였고 무력화는 건강상태의 적만 감속시키고 감속 속도는 증가하였습니다. 취약 상태에 대한 뼈가르기 출혈 피해가 감소하였고 진노 문양의 보너스가 핵심 기술뿐만 아니라 모든 피해에 적용됩니다. 위상의 경우 가차없는 광전사 위상이 광폭화 지속시간이 1초에서 2초로 증가하였고 전투의 광기 위상 광폭화 지속시간이 3.5초까지 증가하였습니다. 난투가의 위상 피해가 8초까지 증가하였고 불타는 분노의 위상 피해가 0.28로 증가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위상 부분에서는 어떤 확률이나 데미지 부분을 올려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아이템 한번 보겠습니다. 보르의 파멸적인 손 보호구는 이제 2초마다 소용돌이 종료 후 폭발하고 적중 제한이 없어졌다고 하네요. 자, 드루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부분에서는 강화된 발톱 공격 속도가 15%로 증가하였습니다. 15%로 증가하였다는 거는 이제 그 스킬 초기화를 할 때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스킬 초기화 제시간 대기 감소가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실전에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폭풍의 일격 피해 감소가 15%로 감소하였고 바위의 피해가 46%로 증가하였습니다. 야생의 짓밟기로 얻는 영역이 40으로 증가하였고 극상의 찢어발기기 생명력 회복력이 5%로 증가하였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대격변의 버프거든요. 대격변의 버프입니다. 대격변 번개 피해가 70%로 증가하였고 회오리 피해가 23%로 증가하였습니다. 최고의 대격변 취약 효과 지속시간이 3초까지 증가하였고 극상의 대격변 지속시간이 2초에서 4초로 증가하였습니다. 회색곰의 경로를 시전하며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이 아닌 6초 동안 저지 불가 상태가 됩니다. 요거는 회색곰의 경로가 완전히 너프를 먹은 거죠. 원래는 이제 회색곰의 경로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저지 불가가 계속 상태가 유지가 되었었는데 이제는 시전하고 6초 동안만 저지 불가를 준다고 합니다. 지속효과 쪽 보겠습니다. 제압을 발동하기 위한 필요한 흥분 유지 시간이 감소하였습니다. 흥분이라는 패시브 스킬이 있는데 뭐 찍을 때마다 35초, 30초, 25초 이런 식으로 한번 그 제압을 확정적으로 주는 패시브 스킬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시간이 조금 줄어들었네요. 영혼 은촉 같은 경우 피약성이 행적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극대화 피해를 준다면 바로바로 적용이 되던 피약성인데 이제 확률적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그래도 행적이 75%라 확률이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닙니다. 따끔거리는 거죽의 가시가 1에서 15로 증가하였고 무쇠깃털의 최대 생명력이 10에서 14%로 증가하였습니다. 강화로 얻는 보강이 최대 생명력의 10%에서 15%로 증가하였고 과부하의 피해가 0.25까지 증가하였다고 하네요. 나머지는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정복자 같은 경우 영혼 문양이 보너스가 영혼 문양은 아마 기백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핵심 기술뿐만 아니라 모든 피해에 적용된다고 합니다. 위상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다 위상은 다 버프가 되었고 딱 하나 너프를 먹었습니다. 공생하는 위상, 대지방벽이나 짓밟기에 사용되는 스킬 초기화를 줄여주는 위상이 최대 8초에서 5초까지로 감소하였고 이렇게 되면 목걸이에 달면 8초, 양손 무기에 달면 10초거든요. 기존에 이제 목걸이에 달면 12초던 게 2초에서 5초 정도 더 감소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뭐 쑥대밭이나 양치기 위상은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네, 버프를 먹었습니다. 네. 아이템 같은 경우는 곰 갑옷이랑 늑대 갑옷이 기술 등급이 2에서 3까지 증가를 했다고 하네요. 뭐 원소술사, 도적, 뭐 강령술사 부분은 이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공통적으로 전체적으로 너프를 완전히 먹은 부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복의 위상 추가 방어도가 20에서 50%에서 15%에서 30%까지 감소하였고 최대 중첩은 100에서 60%로 감소하였습니다. 무기에 붙을 수 있는 주stat의 능력치가 너프가 되었습니다. 무기에 적용 시 50% 강력해지던 효과가 20%만 적용되도록 바뀌었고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30% 감소가 되었습니다. 붙을 수 있는 최대 수치가 감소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극대화 피해, 번개 극피, 뼈, 돼지 극피 17% 감소하였고 취약 피해의 경우 무려 40%나 감소하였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에 보시면은 원래 이쪽 부분에 제시간 대기 감소가 있었거든요. 보조무기에 제시간 대기 시간 감소도 30% 너프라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대본에 작성을 해놨는데 빠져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토템에 원래 기본적으로 위에 옵션에 붙던 재감이 35% 감소된다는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삭제된 걸 보니까 아마 그 부분은 다시 롤백을 시킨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도검이랑 석궁에 붙는 고유접사 50% 극대화 피해가 감소했고 취약 피해의 경우 65%까지 감소했다고 하네요. 아, 활도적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석궁이 이렇게 너프를 먹어버리면 취약 피해를 왜 이렇게 너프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요렇게 너프가 되었습니다. 추가로 군중제어 피해, 빙결 피해 또한 30%, 20%까지 너프 먹었습니다. 개발자 의견을 확인해보면 업데이트 방향이 데미지를 올려주고 방어는 뺏어간 후 컨트롤을 좀 더 요하도록 변경한다고 합니다. 앞에서 불복 및 각종 UT를 뺏어가고 여기서는 단일 피해를 올려주고 각종 피감을 너프시켰습니다. 보시면 물리피해 증가, 화염피해 증가, 냉기피해, 번개피해, 독피해, 암흑피해 등등 여러가지 피해들을 다 증가를 시켜줬어요. 데미지 버킷 부분인데 전체적인 피해는 증가시켜줬으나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갑자기 공격 회피 후 피해 증가에서부터 곰 총방이 감소되었고 늑대 총방이 감소되었고 금피감이 감소되었고 원피감이 감소되었고 출혈피감이 감소되었고 화상피감이 감소되었고 중독피감, 보강피감 같이 요렇게 방어적인 부분을 다 뺏어가 버렸습니다. 사실 단일 피해는 주지 않아도 되는데 말이죠. 좀 더 다이나믹한 전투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만 고단 try가 조금 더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버스의 효율이 너프되거나 몬스터 레벨, 경험치 등 전체적으로 너프되었고 이상 7월 19일 패치 노트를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패치 양이 너무 방대해서 밸런스나 직업 변경 부분 외에는 남겨드린 사이트에서 원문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너무 전체적인 너프라 플레이 타임 자체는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기 심장이 들어옴에 따라 어느 정도의 너프는 예상을 했었기에 그렇게 뼈가 아프진 않은데 제감의 너프는 사실 조금 예상 못한 일이라 얼떨떨하기도 합니다. 더불어 드루이드의 경우 칼날 발톱이 너프를 먹어버려 엉뚱하게 불똥이 튄 것 같기도 하고요. 돼지방벽이나 짓밟기의 경우 제감의 너프로 인해서 빌드가 굴러가는 것 자체가 힘들어질 수 있긴 하겠지만 공생이 워낙 잘 터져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데미지 자체는 너프 먹은 것 아니니까요. 아기 심장 없이 해당 너프 내용이 반영이 되면 스탱 캐릭들은 사실 조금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시즌에서 같이 놀아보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